독정역 피해자 법적 보호 방안. 독정역에서 발생한 피해에 대한 법적 보호는 피해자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중요한 문제입니다. 피해자는 첫째, 사건 발생 직후 가능한 한 빠르게 경찰에 신고해야 합니다. 경찰 신고 후에는 사건의 정확한 내용을 기록으로 남겨두는 것이 중요합니다. 피해자는 사건에 대한 증거를 확보하고 필요시 병원 진단서나 피해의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준비해야 합니다. 둘째, 피해자는 법률적인 조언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피해 상황에 맞는 법적 대응 방안을 모색하고 법적 절차를 진행하는 데 필요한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. 또한 민사소송을 통해 피해 보상을 받을 수 있으며 형사소송을 통해 가해자에게 법적 처벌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피해자는 피해 회복을 위한 심리적 지원도 고려해야 합니다. 심리적 상담을 통해 정신적 피해를 극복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피해자는 법적 절차가 진행되는 동안 법률 전문가의 지속적인 도움을 받으며 사건 해결을 위한 최선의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. 법적 보호는 피해자가 권리를 지키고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중요한 방법이므로 신속하고 적절한 대응이 필요합니다.